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5단원의 마지막 시간으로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116쪽을 펴주세요. 자, 먼저 곰팡이와 버섯과 같은 생물을 우리가 어떻게 분류했었죠? 네, 균류로 분류했었습니다. 곰팡이와 버섯의 특징과 사는 환경을 설명해 볼까요? 네, 곰팡이와 버섯은 가늘고 긴 균사로 이루어져 있고 포자로 번식하는 균류이며 다른 생물에서 영양분을 얻습니다. 또한 곰팡이와 버섯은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곳에서 살죠. 자, 그럼 짚신벌레와 해캄과 같은 생물은 우리가 무슨 생물이라고 했었나요? 네, 원생생물이라고 합니다. 짚신벌레와 해캄은 물속에서 사는 작은 생물로 생김새가 식물이나 동물에 비해 단순합니다. 원생생물은 동물, 식물, 균류, 세균에 속하지 않는 생물이죠. 자, 다음으로 보이는 생물들은 세균이죠. 세균은 우리 주변의 다양한 곳에서 살고 크기가 매우 작고 생김새가 단순합니다. 여러 분류 기준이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모양에 따라 분류를 한다면 공 모양 세균, 막대 모양 세균, 나선 모양 세균, 꼬리가 있는 세균 등으로 분류할 수도 있어요. 자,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한마디로 정리해 봅시다. 네, 우리 주변에는 동물과 식물 이외에도 균류, 원생생물, 세균과 같은 다양한 생물이 있고 이들은 사는 장소, 생김새와 생활 방식 등이 다양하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양한 생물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이로운 영향을 설명해 봅시다. 된장, 김치, 요구르트 등의 음식을 만드는 데 활용되며 다른 생물의 먹이가 되죠. 또 죽은 생물을 분해해서 지구의 환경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 해로운 영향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식을 상하게 하거나 주변의 물건을 못 쓰게 하기도 하고 생물에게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죠. 자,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다양한 생물은 우리 생활에 이로운 영향뿐만 아니라 해로운 영향도 준다는 것이겠죠.
자, 이제 첨단 생명과학에서 생물을 활용하는 예를 설명해 봅시다. 네. 사진에서 보이듯이 푸른 곰팡이는 질병을 치료하는 데 활용되고 클로레라 같은 원생생물은 건강식품으로 활용되죠. 또 플라스틱 원료를 가진 세균을 이용하면 플라스틱 제품을 만들 수도 있고요. 자, 즉 첨단 생명과학은 생명과학 기술이나 연구 결과를 활용해서 질병치료, 건강식품 생산, 플라스틱 제품 생산 등 일상생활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을 정리해 보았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실험관찰 58쪽과 59쪽의 생각그물을 완성해 봅시다. 91쪽에 있는 붙임딱지를 사용하거나 그림을 그려서 자유롭게 완성해 보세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정리한 내용을 같이 볼까요? 선생님이 완성한 생각그물을 참고하면서 여러분이 완성한 생각그물과 비교해 보세요. 자, 먼저 다양한 생물의 종류와 특징부터 정리할까요? 자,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다양한 생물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균류, 원생생물, 그리고 세균이 있었습니다. 먼저 균류에 해당하는 곰팡이와 버섯에 붙임딱지를 붙이고 균류의 특징을 정리해서 써보세요. 아까 과학책 116쪽과 117쪽에서 정리했던 내용을 떠올려 보면 균류는 가늘고 긴 균사로 이루어져 있고 포자로 번식합니다. 그리고 죽은 생물이나 다른 생물에서 양분을 얻죠. 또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생생물의 일종인 짚신벌레와 해캄의 붙임딱지를 붙이고 특징을 정리해서 써보세요. 자, 원생생물은 물이 고인 곳이나 물살이 느린 하천 등에서 살고 동물, 식물, 균류, 세균에 속하지 않는 생물입니다. 자, 이제 공 모양 세균과 막대 모양 세균의 붙임딱지를 붙이고 특징을 정리해서 써보세요. 세균은 우리 주변의 다양한 곳에서 살고 균류나 원생생물보다 크기가 더 작고 모양이 단순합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생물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정리해 볼까요? 다양한 생물은 우리에게 이로운 영향을 줄 때도 있지만 해로운 영향도 미친다고 했어요. 먼저 이로운 영향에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네. 다른 생물의 먹이가 되고 음식을 만드는 데 이용되고요. 또 죽은 생물을 분해해서 지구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해로운 영향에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음식을 상하게 하고 주변의 물건을 못 쓰게도 만들고요. 또 다른 생물로 옮아가 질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자, 이제 첨단 생명과학이 활용되는 예를 정리해 볼까요? 네. 세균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푸른 곰팡이의 특성을 이용해서 질병을 치료하는 데 활용되고, 또 클로렐라 같은 원생생물은 건강식품으로 활용되죠. 또 플라스틱 원료를 가진 제품을 세균을 이용해서 플라스틱 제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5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60쪽과 61쪽의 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이 5단원의 공부를 잘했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자, 먼저 1번 버섯과 곰팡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5번부터 같이 볼게요. 곰팡이는 균류이고 버섯은 식물이다. 자, 곰팡이와 버섯 모두 균류이죠. 4번 따뜻하고 건조한 곳에서 잘 자란다. 네, 버섯과 곰팡이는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 습한 곳에서 잘 자라죠. 3번 뿌리, 줄기, 잎으로 구분된다. 자, 이것은 식물의 특징이고요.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 이것도 식물의 특징이죠. 자, 1번 포자로 번식한다. 네, 버섯과 곰팡이는 포자로 번식하기 때문에 꽃이 피거나 열매를 맺지 않아요. 그래서 정답은 1번. 자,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 봅시다. 짚신벌레나 해캄과 같이 동물, 식물, 균류, 세균에 속하지 않는 생물을 원생생물이라고 합니다. 네, 원생생물은 식물이나 동물과 같이 여러 기관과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작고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다음 3번. 다음 보기는 광학현미경으로 해캄을 관찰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순서에 맞게 기호를 써봅시다.
자, 현미경 관찰 순서대로 얘기를 해보면 먼저 기역, 받침유리와 덮개유리로 핵한 표본을 만들고요. 핵한 표본을 재물대 위에 올려놓고 대물 렌즈를 핵한 표본에 가까워지게 조정합니다. 그리고 접안 렌즈로 핵한 표본을 보면서 조동나사와 미동나사로 초점을 맞추죠. 마지막으로 접안 렌즈로 핵한 표본을 관찰하면서 관찰한 내용을 기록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4번. 세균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죽은 생물을 분해한다. 질병을 일으키기도 한다. 균류나 원생생물에 비해 크기가 작다. 식물이나 동물에 비해 생김새가 단순하다. 자, 우리 생활에 이로운 영향이 해로운 영향보다 많다. 자, 여러분 1번부터 4번까지는 모두 세균의 특징으로 알맞은 것이고 5번에서 세균은 우리 생활에 이로운 영향과 해로운 영향을 모두 미치지요. 자, 그래서 세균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61쪽 5번을 볼까요? 첨단 생명과학을 활용한 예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세균으로 하수 처리를 한다. 우리 지난번에 예를 한번 들어보았었죠. 자, 2번 버섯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 자, 여러분 버섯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드는 것은 음식 조리 과정이기 때문에 첨단 생명과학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2번. 자, 나머지도 같이 한번 볼까요? 영양소가 풍부한 원생생물을 식품으로 활용하기도 하고요. 플라스틱의 원료를 가진 세균으로 생활용품을 만듭니다. 또 세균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곰팡이를 이용해서 질병을 치료하기도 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6번. 세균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다룬 다음 의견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알리는 글을 써봅시다. 세균은 음식을 상하게 하고 우리 몸을 병들게 하므로 해로운 생물이라고 생각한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정말 해로운 생물이기만 할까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어떨까요? 자, 세균이 우리 생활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로운 영향도 미치기 때문에 해로운 생물이라고만은 할 수 없겠죠. 세균은 죽은 생물이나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이로운 일을 해요. 또 세균은 농작물을 재배할 때 생물농약이나 오염된 지역의 생태 복원을 위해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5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엔 교과서 앞쪽으로 돌아가서 2단원 온도와 열을 공부할 거예요. 자, 모두 수고했어요.